이번 영상은 일상 드라마 애니 추천 영상입니다. 첫 번째는 푸른 오케스트라입니다. 주인공 하지메군은 바이올리니스트인 아버지의 영향으로 바이올린을 무척 좋아했었는데요. 그 재능을 이어받아 하지메군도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떠한 사정으로 바이올린을 그만둔 이후에는 밑바닥인 성적 때문에 선생님에게 진로 상담을 받아야 하는 지경이었죠.
お前、より好みする余裕ないかんね。
바이올린밖에 모르던 하지메이기에 운동엔 젬병이고 공부는 바닥. 불투명한 미래와 자신의 과거에 얽매여 있던 어느 날, 하지메의 앞에 나타난 소녀 아키네 리치코. 이 애니메이션은 주인공인 하지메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리치코를 만나 다시 바이올린을 시작하며 오케스트라에 도전한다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입니다. 드라마 장르 특성상 심리묘사가 주를 이루고 있으며 맑고 깨끗한 악기 연주가 일품인 작품입니다. 힐링 애니의 범주에 넣을까 참 고민을 많이 했던 작품인데요. 아무래도 초반의 어두운 분위기 때문에 드라마 애니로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10월에 2기가 방영 예정이니 그 전에 미리 1기를 시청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왓챠, 티빙, 웨이브, 라프텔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고당한 암흑병사의 슬로우한 세컨드 라이프입니다. 갑작스런 해고 통보를 받은 마왕군 암흑병사이자 사천왕의 보좌였던 다리엘.
魔王軍自体をクビだと言っているんだ。
마왕군 최저 랭크이며 마족이지만 마법도 쓰지 못해 무능하다고 평가받는 그였는데요.
魔法の使えない魔族など必要ない。
그렇게 마왕성에서 쫓겨나 정처 없이 걷다 보니
にしてもここどこ？
몬스터에게 쫓기는 여인을 발견하고 친절하게 표시되어 있는 약점을 공격해 몬스터에게서 구해주자 여자는 보답을 하고 싶다며 자신의 마을에 초대합니다.
ちゃんとお礼がしたいんです。
お言葉に甘えてみるか。
다리엘의 사정을 들은 마리카는 자신의 마을에서 함께 살자며 권유를 하는데
そういうことならこの村に住んでください。
이거 유사청혼 아닌가?
俺を必要としてくれる場所があるなら。
全力で応えるべきではないか。
촌장은 마을에 살게 된 다리엘에게 모험가의 직업을 추천하지만 마족은 모험가 등록을 할 수 없었는데요.
ギルド登録の儀式。
이 애니메이션은 마왕군에서 쫓겨난 다리엘이 인간 마을에 정착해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다룬 작품으로 마족들 사이에서 마족으로 키워졌지만 사실 인간이었고 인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입니다.
本当は人間だった？
그렇게 전투씬이나 극적인 연출보다는 잔잔한 스토리 전개에 중점을 둔 작품입니다. 왓챠, 티빙, 웨이브, 라프텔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버디 데디스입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차량을 뒤쫓는 남자, 그리고 2인조 킬러. 그들은
和樹パパ、ミリちゃんお熱です。
すぐ行きます。
아빠였습니다. 과거의 어느 크리스마스. 둘은 언제나처럼 임무에 열중이었는데요.
奥様からサプライズの演出を承りまして。
그때 난데없이 나타난 아이.
これおいしいの。
え？
絶対絶対おいしいの。
食ってみるか。ケーキ食ってる。うまいって。
아이는 아빠를 만난다며 열심히 달려가지만 그곳은 인질이 되어버린 아이는
お前のパパが見つかったぞ。違う、俺がお前のパパだ。
아빠? 그렇게 아빠가 되어버린 두 사람은 본격적인 육아를 시작하는데
頼むからしばらくおとなしくしててくれよ。お願いします。娘を先にお願いします。
이 애니메이션은 마치 스파이 패밀리를 연상케 하는데요. 스파이 패밀리가 초능력이 섞인 판타지 육아물이라면 이 애니메이션은 아이의 모습이나 생활 속 모습들이 상당히 현실적으로 표현된 것이 특징입니다. 오리지널 TV 애니메이션으로 엔딩까지 꽤 괜찮은 작품으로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귀여운 미리의 모습이 궁금하신 분은 한번 시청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넷플릭스, 왓챠, 티빙, 웨이브, 라프텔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部外者は黙っていろ。
다음은 슈거 애플 페어리테일입니다. 하이랜드 왕국은 요정의 왕국이었으나 인간들에게 점령되어 이제는 인간이 요정을 사역하는 세계. 하지만 그 중에 설탕 과자를 만드는 은설탕 사마는 그들을 친구로 여기고 있었는데요.
綺麗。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자신 역시 은설탕사가 되기로 결심한 앤은 왕도의 품평회에 참가하기 위해 마을을 떠나던 중 요정을 괴롭히고 있는 사냥꾼을 발견하는데 그리고 자신의 호의로서 전사 요정을 구하기 위해 요정시장을 찾아가는데, 이 애니메이션은 은설탕사가 되기로 결심한 주인공 앤과 요정들의 사랑과 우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요정의 수명을 늘려주며 인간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성스러운 설탕 과자를 만들어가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작품 전체적으로 파스텔 톤의 부드러운 분위기와 순정 만화 같은 분위기의 잔잔한 애니메이션으로 마치 과자를 만드는 피터팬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왓챠, 티빙, 웨이브, 라프텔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상 드라마 애니 추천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自分の生きる道を見つけてしっかり歩くのよ。
ママ。
あなたならできる。